동네북 신세가 된 김무성과 김성태. 김무성은 탈당하고 김성태는 사퇴하라.
바른미래당에서 자유한국당 복당 조건으로 박 대통령 탄핵도 모자라 출당 조치까지 요구한 떨거지들. 이번 지방선거 참패로 할 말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리저리 치이는 동네 북신세로 전락해가는 중인데요. 당분간 나라의 티비도 국내 가짜 위장 우파 정치인과 탄핵 부역자들을 정리하는데 방송 초점을 맞출 생각입니다. 박 대통령 잘 나갈 때는 서로 눈인사라도 해보려고 아우성이었고 선거 시즌에는 비박, 친박 구분 없이 모두가 박근혜 팔이를 했었지요. 한마디로 인간 쓰레기 짓을 한 거지요. 내살겠다고 박 대통령 출당시켜놓은 결과가 지방선거 대참패. 이러고도 실패에 대한 책임지는 자세는커녕 박 대통령 탄핵 시 끼리끼리 모여 문디 반성회하던 것처럼 이번에 또다시 비박들만 우르르 한 곳에 처모여 고작 한다는 짓거리가 친박쳐내고 자신들이 당권을 장악하려는 개수작이 박성중 의원 핸드폰 문자 공개로 확인되었지요. 이제 입이 두 개라도 더 이상 할 말이 없을 겁니다. 이러다 보니 당내에서나 장외에서나 모두가 김무성과 김성태를 향해 비판의 날을 세우고 있는데요. 유월 이십일일 박지원 의원은 김어준의 뉴스공장과의 인터뷰에서 김무성 대표의 도움이 없었으면 박근혜 탄핵 안 됐다. 그것은 인정해줘야 된다며 팔월 십육일 대한독립만세를 부르고 내가 독립운동했다는 건 말이 안 된다. 팔월 십사일 대한독립만세를 불러야 독립지사다. 김무성 대표는 팔월 십사일 대한독립만세 했다고 박 대통령 탄핵의 주역임을 상기시키는 발언으로 김무성이 실질적 탄핵 주역임을 친절하게 확인 사살까지 해주었습니다. 참고로 박지원과 김무성은 내각제 세력으로 둘이 아주 죽이 척척 잘 맞는 환상의 콤비 행보를 보였던 적이 있었지요. 한편 한국당 상설위원회 최대 조직인 한국당 중앙위원회 여섯 개 단 및 스물여섯 개 수석부위원장은 유월 이십일일 오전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민심의 채찍을 달게 받기는커녕 제밥에 눈이 어두워 밥그릇 싸움을 벌이고 민심은 뒷전인 한국당 기득권 세력들에게 촉구한다며 이들은 선거 결과에 대해 모한 책임은 외면한 채 단지 사퇴라는 미봉책으로 파국을 수습하려는 한국당 지도부에 당원들은 분노한다며 아직도 일신의 안일과 자기 보신만을 추구하며 책임을 회피하던 일부 중진들이 벌써 당권을 차지하겠다는 자기 욕심에 이전 투구를 벌이려는 모습이 보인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성태 당대표 권한대행은 조속히 비대위를 구성해 모든 권한을 비대위에 일임하고 대행직을 사퇴해 파국에 대한 책임을 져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중앙당을 해체하고 원내 중심 정당으로 전환한다는 것은 당 주인인 삼백삼십만 당원의 의사를 무시한 독단적 발상, 국회의원 중심의 정당으로 가겠다는 것이라며 패배의 중심인 자신들의 기득권을 더 강화하겠다는 의도라고 질타했습니다. 김진태 의원도 의총에서 김성태를 향해 원래 물러나야 될 사람이다. 선거에서 그렇게 졌는데 당연한 거 아닌가? 홍준표나 김성태나 거기서 거기다. 홍이 없으니 이제 내가 해보겠다고 나설 때가 아니다. 그럴 권한도 자격도 없다. 박성중 의원의 휴대폰 메모로 속내가 만천하에 드러났다. 이 와중에도 당권 잡아 상대편을 쳐낼 생각만 하고 있는 거다. 그 모임에 김성태도 참석했으니 책임져야 한다. 그러면서 자신은 아닌 척 계파를 청산하자고 하면 누가 믿고 따르겠나? 섣부른 좌클릭 안 된다. 원내대표가 정할 사항이 아니다. 여긴 바른미래당이 아니다. 우리의 이념과 가치가 문제가 아니라 그걸 담는 그릇이 문제였다. 빨리 다음 사람에게 물려주고 내려오라며 김성태가 물러나야 하는 세 가지 이유를 제시하며 연일 김성태를 압박하며 날선 비판을 가했습니다. 육 일삼 지방선거 참패로 존폐 위기에 몰린 자유한국당이 쇄신의 돌파구를 찾기 위해 마련한 토론회에서 최순실 국정농단과 이에 따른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을 부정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심재철 자유한국당 의원 주최로 국회의원 회관에서 열린 보수 그라운드 제로 토론회에서 발제자로 나선 조동근 바른사회시민회의 공동대표는 박 전 대통령 탄핵의 방아쇠가 된 태블릿 피씨의 진실을 밝혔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최순실 씨가 박 대통령의 연설문 작성에 관여한 증거로 제시됐던 태블릿 피씨가 사실은 조작된 것이라는 주장으로 박 대통령의 석방을 촉구하는 우파 세력들이 줄기차게 내세우던 주장이었습니다. 조동근 대표는 자유한국당 임시지도부는 국정농단 세력, 적표 세력, 수구 세력임을 인정하고 반성하겠다고 한다. 그렇다면 민주당의 프레임에 스스로 걸어 들어가는 것이라면서 이를 스스로 인정한다면 한국당의 재기는 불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자유한국당이 태블릿 피씨의 진실을 밝히지 않았다면서 전투력을 상실한 군대는 백전백패로 정당도 마찬가지다. 전투 의지가 없는 정당엔 미래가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유권자들이 자유한국당에 분노한 건 백 석이 넘는 의원을 가진 거대 야당으로서 문재인 정권의 독주에 제대로 대응하지 않고 도대체 뭘 했냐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친박계인 이장우 의원도 우리 당이 배출한 대통령을 탄핵하는데 우리 당이 앞장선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면서 탄핵은 절차를 밟아서 최종적으로 재판 결과가 명확히 나왔을 때 해야 하는데 의혹만 갖고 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런 목소리들은 진작에 나왔어야 했는데 매우 늦은 감이 있지만 지금이라도 박 대통령 부당한 탄핵의 목소리를 높여 잘못된 사실관계를 바로 잡아야 합니다.
배은망덕이라는 뜻을 아시나요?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고맙게 여기지 않고 잊어버린다는 사자성어입니다. 우파 지지 세력들이 결집해서 박 대통령에게 한 표를 던져 정권을 창출했는데 감히 우파 정당에서 박 대통령 탄핵의 주도적 역할을 한다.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우파 유권자에 대한 배신 행위를 한 거죠. 탄핵 세력들은 박 대통령을 출당시키는데도 앞장을 서면서 박 대통령을 아주 잘근잘근 뭉갰습니다. 이제 그 역겨운 행위를 돌려받아야 할 순간입니다. 이번 기회에 재야우파 세력들 대동단결해서 탄핵 부역자들을 아주 끝장을 냅시다. 나라의 티비는 보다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하기 위해 자발적 구독료를 후원 형식으로 받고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